북한인권시민연합이 폴란드 국가기억원, 폴란드 반민족 범죄기소위원회 IPN과 협력해 북한기록물 프로젝트를 출간했습니다. 북한기록물 프로젝트는 폴란드 국가기억원 기록보존소에 소장된 북한 관련 자료가 정리된 책자입니다. 자료는 1950년부터 1990년까지 연도 순으로 정리됐습니다. 가장 오래된 보고서는 1950년에 기록된 6.25 전쟁 당시 한반도의 상황에 대한 기록입니다. 외국인 인적 서류, 중립국 감독위원회와 폴란드 내무보안기관의 북한 관련 정보도 담겼습니다. 또 북한과 남한의 군사정책과 군대 관련 자료, 양자협약, 북한 외국 사절단 교환 정보와 당대의 출판물, 기사 자료가 포함됐습니다. 북한인권시민연합과 IPN은 북한 인권침해 피해자들과 가족들이 역사의 진실을 찾는데 이 책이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